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도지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께서 도지코인에 지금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시는데, 자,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조금 개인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도지코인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가 요때 말씀드렸어요. 요 99원, 90, 100원 요 넘어갈 때 요 초록색 선, 자, 1년선 360선 맞아 떨어질 때 어떻게 뚫어주고 넘어가는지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뚫어줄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하고 안착해준다면 좋은 시세 날 거라고 했는데 무려 118원까지 갔죠. 자, 불과 며칠 만에 20% 수익 금방 나고, 자, 더욱더 중요한 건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바로 추가적인 분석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난번에 찍어드린 영상 간단히 보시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불과 11일 전에 무려 1000분이나 봐주셨거든요. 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참고해주시고 제가 따로 말씀드린 지지정 타이밍 때 많이들 수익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도지코인 지금 26% 수익 보이시죠? 지금 그때 매수가 말씀드린 대로 96, 7원 눌렸을 때 한번 잡아보시라 라고 말씀드려놨고, 자, 추가적으로 큰 반등 일어났습니다. 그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도 우리 도지코인에서는 이 361선이 정말 굉장히 중요해요. 코인마다 어떠한 기준선을 좀 잘 타고 큰 시세를 만들어내는 기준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도지코인은 이 361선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361선이 어떻게 뚫어주고 안착해주는가가 중요한데, 자, 한번 도전해주고 쌍바닥 잡아주고 있는데 시황 맞아떨어지면서 거래량 좀 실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반드시 한 번은 뚫리고 눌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선을 어떻게 뚫어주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는가, 요러한, 자, 어떻게 뚫어주고 지지받아주는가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 라인대가 마침 100원대 라인, 그리고 그 아래로 뚫어주고 나서 살짝 아래로 온다면 오히려 좋은 조정이다. 추가적인 반등, N자형 파동 짧게나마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요때가 99원이었거든요. 그래서 118원까지 갔다라는 말씀드리죠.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추세를 탔다라는 거죠. 심지어 100원을 확실하게 깨고 안착해주는 모습 보여줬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좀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요 파란색 선 31선입니다. 한 달 선이거든요. 이 31선 쭉 타고 내려온 다음에 바로 7일선 안착해주는 모습 보이시죠? 요 빨간색 선이 7일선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저랑 같이 보시는 거 그대로 세팅하시면 돼요. 자, 요 360선, 1년선, 그리고 요 파란색 선 30일선, 그리고 요 빨간색 선 7일선, 일주일선입니다. 보통 우리가 주식 봤을 때 주가 이동평균선 보실 때 5일선, 20일선 많이 보시잖아요. 왜? 일주일이 보통 5일, 주식 거래장이 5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5일선을 보는 거고, 자, 주식 거래장이 주말 빼고 나면 20일이 거래일이기 때문에 한 달 선을 기준으로 20일로 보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30일선, 그리고 초록색 기준선은 360선, 이렇게 기준 잡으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 일주일 내내 이 일주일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보통 주식 같은 경우도 테마주라든가 단기적인 급등이 일어날 때 5일선을 타고 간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5일선을 세력선이라고 하는데, 우리 도지코인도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기가 막히게. 자, 특히나 이 7일선을 정말 잘 타고 가는데 7일선 지금 보이시나요? 한번 시세 한번 땅 주고, 자, 계속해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7일선 타니까 한번 쭉 올라간 다음에 100원 깨고 110원까지 올라갔다가 살짝 살짝 밑으로 한번 깨졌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이 정말 중요한데 그 다음에 다시 받아주고 미친 듯이 올라가줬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얼마다? 주말간에 112원까지 올라왔다라는 거죠. 즉 추세를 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추세 매매를 하는 법, 제가 항상 추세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렸죠. 주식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재료에 의해서 위아래 등락폭 해가지고 추세를 많이 깨는 경우도 많고요. 이상한 재료 붙여가지고 그냥 점상 미친 듯이 날려버리고 CB 물량 받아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장난질을 많이 치기 때문에 사실 주식시장이야말로 정말 어려운 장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우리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장은요, 그렇게 장난질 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당연히 세력의 장난질이야 있죠. 근데 그 규모가 굉장히 크기도 크거니와 기본적인 방향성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주식시장을 조금만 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코인 시장은 껌이라니까요. 그죠? 제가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지난 차트를 전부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니까 단기간에 하나의 영상만 보고 이 사람이 정말 찐이구나, 이 사람이 하는 말 모두 다 믿어야겠다, 그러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영상 계속 올려드릴 거라니까요. 3개월 동안 불장 때. 그럼 제가 말하는 근거들을 전부 다 싹 다 흡수하시면서 저의 해석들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기준 같이 가미하면서 진행하신다면 여러분 3개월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혼자 스스로 매매 잘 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계속해서 보시면서 이러한 캔들, 거래량, 추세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의미를 가져가는지를 저한테 계속 들으시라는 거죠. 아셨죠? 자, 그래서 지금 7일선 잘 타고 있고 쭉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어요. 그런데 추세를 한번 깨지 않았습니까? 지금 중요한 건 추세를 깨졌는데 여기선 파는 타이밍이 아니다. 왜? 중요한 지지저항도 같이 있으니까. 그죠? 한번 막아주는 타이밍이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한 번 더 그 다음 번까지 한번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그런 지지저항도 보이지가 않는데 추세까지 한 번에 깼다. 그렇다면 일단 정리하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360선을 잘 지지받아주고 있다. 그렇다면 한 번 정도 더 반등 주지 않을까라고 확률성 배팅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너무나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지저항 받아주는 자리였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곳을 거래량 실어서 올라왔다고 하면 한 번에 여기를 미친 듯이 내려가기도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부분에서만 매매를 잘 하셨더라도 며칠간에 올라와주고 내려와주고 다시 올라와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올라와주고 내려와주고 다시 올라와주고, 이러한 것들 기간을 짧게 잡으신다면 이런 것들 10%, 10%, 10%, 20%. 자, 며칠입니까? 불과 며칠 만에 40%에서 50%씩 수익 내시는 분이 있다 없다? 있다. 가능하잖아요, 여러분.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우선 일봉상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러한 고점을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어요. 이 거래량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확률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찐 캔들이다 라는 거라는 거죠. 자, 캔들도 위아래 이렇게 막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거기에 대해서 확률을 굉장히 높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한데 거래량 실어준 상태에서 올라와주고 밑으로 지금 살짝 조정받아주고 있죠. 그렇다면 요 부분은 또 좋은 눌림 구간이다 라고 하겠는데 그 다음 지지저항 어디겠습니까? 요 라인 되겠죠. 요 라인대. 요 라인대까지 분할로 잡아서 슈팅 주는 거 먹어도 되고, 또는 난 여기까지 좀 기다릴 거야. 그리고 여기 비중 크게 실을 거야 라고 하시는 것도 되고, 내가 가진 포지션이 어디까지 먹을 것인가, 얼마큼 먹을 것인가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는 거죠. 자, 여기 80원대 가지고 계신 분들께 제가 지금 팔라고 합니까? 절대 팔지 마시라는 거죠. 왜? 추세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한 달 추세도 그렇고 지금 7일선도 남아있고. 그런데 요 짧게 요 4일선, 요 4일 추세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위치가 높다 보니까 빠른 회전율을 통해서 짧게 짧게 많이 드시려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추세 깨진다 싶으면 빠르게 손절하고 다시 올라갈 때 올라타고 그런 식의 포지셔닝 취하셔야 되는데, 우선 지금 현재는 상승 추세를 탔다. 요 100원선 정말 잘 안착해주고 있다. 만약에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너무나 좋은 기회, 그렇지 않고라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갈 일 남았다라는 거죠. 주봉 차트 보시면 이러한 고점들 제가 다 표시해 놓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러한 구간들을 매물대를 잘 소화해 준다면, 이러한 어마어마한 매물대만 잘 소화해 준다면 200원, 300원, 400원도 문제없다 이 말입니다. 중요한 건 뭐다? 타임입니다. 자, 그러한 타이밍, 세력의 평단가도 그때그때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알아가면서 우리가 큰 파동씩 한 번씩만 먹더라도 우리가 수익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한 파동 먹고 눌렸을 때 다시 한번 큰 파동 먹고 눌렸을 때 다시 재반등 파동 먹고 다시 눌렸을 때 다시 요 파동 또 먹고, 이게 불가능할 것 같습니까? 제가 당분간 정말 3개월간만 꼭 집중해 보세요. 3개월간만 제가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정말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그 눌림목 구간 잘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그 파동만 먹더라도 30%씩은 너끈히 가져갈 수 있다. 너무나 쉽다라는 거죠. 괜히 너무 어려운 보조지표를 쓰지 마세요. 요 TradingView가 사실 사람들 다 망쳐놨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달라요. 선물 같은 경우는 숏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롱과 숏 포지션이 위아래 난무하면서 지지저항 일부러 더 많이 깨주면서 굉장히 큰 휩소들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런데 우리 현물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선물하시다가 오히려 현물하시는 분들은요, 자기 혼자 두세 번 생각해가지고 오히려 개박살나는 경우 많아요. 팔짜리 아닌데 뭐 찔끔 먹고 팔아버린 다음에 계속 올라가고 이런 거 못 먹는다니까요. 그런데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차트, 거래량, 추세, 지지저항 요 정도만 아셔도 현물 거래하시는데 아무 지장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상 너무나 잘 올라와 주고 있고 우리 목표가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일봉상 이런 휩소 지금 당분간 줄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한 세력의 매집가, 평단가, 앞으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